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축복이 또 평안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하나님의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만나시고 마지막 당부를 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는, 올라가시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해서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장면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풍부한 상상을 하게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늘이 오르시는 장면을 저 우주 공간에 있는 수많은 별 가운데 하나의 별로 올라가는 모습으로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화려한 보좌가 있고요. 예수님께서 그 보좌에 앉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내려다보고 계십니다. 우주 공간에 올라가 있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주로 인간이 잘못된 일을 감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상상하게 된 동기는 무엇이겠습니까? 심판하러 오십니다라는 문구 때문입니다. 다시 오실 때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때는 무서운 형벌의 시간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공포의 대상이 됩니다. 예수님의 승천에 대한 이러한 상상은 요즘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요즘 신앙을 갖는 것이 옛날보다 더 어려운 것은요, 우리가 나름대로 상상의 날개를 펴서 머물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과학이 발달하면서 우주를 오히려 알아가면서 이런 상상을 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신앙의 어려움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심리학자인 칼 융은 자기를 찾아오는 환자들 중 많은 수가 정신질환과 관련된 경우라기보다 종교적인 문제와 관련된 경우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한 종교적인 문제는 천국과 지옥의 개념이 없어졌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과학이 발달하면서 사람들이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천국과 지옥 개념이 무너졌고요. 그 결과 마음의 안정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물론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이 사도신경의 진술을 잃어버린 천국과 지옥의 개념을 다시 세우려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은하계에 있는 어느 곳으로, 어느 행성으로 올라가셨다고 규명하려는 것은 더욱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히브리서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일하신 분이시죠. 그런데 그의 존재 방식과 사역의 형태는 부활하시기 전과 후가 완전히 다름을 보게 됩니다. 부활하시기 전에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고난의 삶을 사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지상의 사역을 완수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은요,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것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도신경의 이 대목에 보면요, 오르다, 앉다, 오십니다라는 세 개의 동사가 있습니다. 이 동사들의, 근데 여러분 시제가 달라요. 시제라는 게 뭔가요? 시간을 뜻하는 의미 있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눠집니다. 오셨다, 이미 과거죠. 앉아 계신다, 현재입니다. 오실 것이다, 미래를 뜻합니다. 그런데 이 동사가요, 독립된 그냥 동사로 끝나지 않고요, 처음 동작이 다음 동작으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동사가 그 다음에 나오는 동사의 동작을 지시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분이에요. 아멘. 그런데 그분의 존재의 모습과 사역의 형태는 바뀌고 있습니다. 오르시고 앉으시고 오시는 것으로 바뀌셨다는 겁니다. 먼저 하늘에 오르시어는 지옥에 내려가셨다라는 사도신경의 고백과 대칭이 됩니다. 지옥에 내려가셨다. 여러분, 사도신경에서 보신 분이 계십니까? 이게 사실은 영어 성경에 보면, 영어로 된 사도신경을 보면 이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에는 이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었다는 그 고백 뒤에 영어로 He descended into hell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예수님이 지옥까지 내려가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고대 사람들이 가졌던 이 세상이 하늘과 땅과 지옥으로 이루어졌던 개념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이제 땅에서 지옥까지 내려가셨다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 말로 한글로 번역이 되면서 일부 신학자들 사이에서 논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논쟁이 일어날까요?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지옥에 가실 수 있느냐라는 그런 반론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가진 사도신경에는 예수님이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부분이 빠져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고대 사회의 세계관을 보면 하늘에 오르셨다라는 고백은요, 지옥과 하늘은 엄연히 대조적인 그런 장소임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신경에서 지옥이나 하늘은 그저 공간 개념이 아닙니다. 이거는 예수님의 존재 방식과 사역의 형태와 관련된 표현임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표현은요, 인간과 함께 하셔서 인간의 가장 어두운 삶의 부분까지 경험하셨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하늘에 오르셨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에 참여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오르셨다라는 동작은 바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는 동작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변화의 구체적인 상태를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편은요, 하나님과 동등된 권위를 가지셨다. 그분은 그런 분이시다는 표현입니다. 부활하시기 전 예수님의 존재 방식은 종의 모습으로, 노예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을 섬기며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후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에 참여하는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계십니다. 하나님 우편이라는 것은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께 부여된 하나님과 동등된 권위를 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 대제사장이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인간이 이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 앞에 해결받고자 할 때 대제사장이 뭐 했습니까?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런 중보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고 계십니다. 이 말은 뭡니까? 그분이 우리의 삶의 문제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돌봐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인간의 문제는 더 이 세상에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모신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음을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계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에 관여하는 구체적인 그 사역의 한 형태로요, 어떻게 하냐? 교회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돼요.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체적인 사역의 형태로 교회가 드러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종의 모습으로 이 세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영상하게 됩니다. 교회는 이 세상에 있지만 이 세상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교회의 지체로서 그분의 손과 발이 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그 귀한 일에 쓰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어서 사도신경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먼저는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최후 승리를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0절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하늘에 있는 자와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입을 가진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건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강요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것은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모든 무지와 오만과 반항 가운데 얽매여 있지 않기 때문에, 죄 가운데 묶여 있지 않기 때문에 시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벤허의 원작자 루 윌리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미국 인디애나주 브룩빌에서 태어나서 법률을 전공하던 중에 멕시코 전쟁이 일어나자 자원병으로 군대에 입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부전쟁 때 육군 소장으로 북군을 지휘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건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밝힐 목적으로 책을 쓰려고요, 2년간 연구를 합니다. 그러다가 도저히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결국 당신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부르짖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는 소설인 벤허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설은 영화로 만들어져서 대히트를 치게 되죠. 여러분, 벤허는요, 주인공 벤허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결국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삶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통치자 되신 주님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는 이 고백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삶의 가치와 윤리의식을 부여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역사가 아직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만히 넋놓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사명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6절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고 묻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실 때가 이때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때와 시기에 관한 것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오직 뭐라고 하냐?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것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게 뭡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예수님으로 인한 분명한 가치를 가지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4절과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뭘 고백합니까? 주님 다시 오심이 가까우니 기뻐하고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보이라는 겁니다. 관용이라는 것은 나눔의 삶이고요, 돌봄의 삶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고백은요, 우리를 이기심 그리고 욕심으로부터 자유롭게 한다는 겁니다. 그 결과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합니까? 사랑과 관용을 베푸는 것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요즘 코로나19가 이렇게 확산되고 주변에 이미 많은 분들이 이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음을 보게 돼요. 교회에서 안전한 예배를 위해서 매번 광고 시간마다, 교회 소식을 전한 시간마다 방역 수칙을 수칙을 준수해달라고 요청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요, 이 코로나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하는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뭡니까? 심지어 마스크까지 뚫고 이렇게 감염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예요. 여러분, 교회나 삶의 자리에서 혹시나 감염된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들을 절대로 비난하지 않기를 부탁을 드려요. 그리고 그들 때문에 불평하지 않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무도 걸리고 싶어서 걸린 사람 없잖아요. 오히려 여러분, 그 사람들이 빨리 회복되어지기를 기도하고요. 또 격리 중에 불편한 것이 있는지 우리 한 번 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고 함께 살펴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주님의 사랑을, 그 주님의 그 관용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마지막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희망이 있다는 것은요, 현실의 삶을 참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데 힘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이 세상을 긍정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은요, 그분이 다시 오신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신다는 것은요, 우리를 벌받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에 나타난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마음이 정결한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셔요. 그들이 주님께 인정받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서 이 마지막 때는요, 이 세상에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고 이기심이 가득한 자들의 실체가 드러나는 때입니다. 이 땅에서는 그들이 잘 되는 것 같고 뭔가 대단한 것 같지만 최후의 날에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들이 오히려 슬피 울며 탄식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이 약속은 의를 위하여 고난 당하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에게 더 큰 희망과 용기와 격려를 주는 약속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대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를 힘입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새롭게 열렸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밤이 깊고 낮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로마서 13장에 보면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여러분, 어둠의 시간들이 물러가고 주님 다시 오시는 하나님의 시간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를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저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보이며 아직도 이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고 드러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남은 사명이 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충성된 종아, 잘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수고했다. 그렇게 주님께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